이천이십사 년도 칠월 연애운이 폭발하는 띠.
네. 어.
짜잔.
<laughs> 연애운이 폭발하는 띠에 있어서 일단은 삼십 세 돼지띠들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삼십.
삼십 세 돼지띠들, 예, 그리고 이십구 세 쥐띠들.
삼십 세.
왜냐면은 결혼을 이제 앞두고 있는 사람들도 많을 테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나이가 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돼지띠들은 조금 마음고생하신 분들도 많았었다라고 나는 내가 보거든. 저는 좀 연애운이 상승하지 않을까. 그래서 올해 삼십 세인 분들은 열심히 많이 어, 소개팅을 하거나 이제 그러다 보면은 결혼의 짝을 만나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일단 돼지띠들이 좋다.
네, 돼지띠들이 상당히 좋아요. 양띠들도 좋아요. 이십 대 초반에.
아, 양띠들도
네네네. 이십이 세 양띠들도 굉장히 좋아요.
칠월 결혼운이 폭발하는 띠.
네. 오월하고 이월생이 결혼에 있어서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연애 운도 상승을 하고, 그래서 오월하고 이월생들 음력이요, 음력.
양력 생일 말하는 건가?
저는 네.
아, 음력 오월하고 이월 생일들.
네, 음력하고 오월하고 이월생들은 결혼을 앞두고 있는 사람이라면 굉장히 잘 진행도 순조롭고 괜찮다. 근데 이제 그 상대방하고의 이제 그런 궁합도 자세히는 봐야 되지만 그냥 띠로 본다면 이분들이 괜찮은데 조심해야 될 띠가 하나가 있어요. 아, 그 분들이 띠라기보다는 일월생들은 혼사를 앞두고 약간 좀 티격태격하거나 다투는 일들이 있거나 결혼을 하다가 파혼의 위기까지 놓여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띠는 무슨 띠예요, 그러면?
예. 띠라기보다는 월로 본 건데.
아, 월로?
<laughs> 예.
띠는 없어요?
띠요?
네.
띠도 제가 봤을 때는 범띠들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좋은 띠들은
좋은 띠들은 일단 토끼띠, 그리고 말띠들. 예, 괜찮아요.
이 두 띠가 제일 낫다.
네네네네네네.
그리고
오월하고 이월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일월생들.